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팔 일 수요일입니다. 아, 오늘도 말씀 앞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또 말씀이신 우리 주님과 동행하시며 허락하시는 은혜와 평강, 또 지혜와 능력 가운데 이 한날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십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자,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요, 우리는 계속해서 지혜에 대해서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선한 지혜를 얻어야 함을, 그리고 또 그 선한 지혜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얻을 수 있는가에 대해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에게 참 좋은 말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요. 어, 필요에 따라 우리에게 조언도 해주고 또 필요에 따라 아, 우리가 받아들이기는 힘들지만 우리에게 꼭 필요한 그러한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여러분들 주변에 계시다면 여러분들은 참 축복받은 삶을 살고 계신 것입니다. 어렸을 때 우리 아이들은 학교에서 guidance counselor라는 아, 그러한 특별한 선생님들을 통해서 내가 무슨 어, 공부를 해야 되고 또 무슨 클래스들을 들어야 되는가를 그들의 조언을 통해서 듣게 되고요. 또 그렇게 학교 생활을 합니다. 대학교가 갈 나이가 되면 어, 자기가 무슨 공부를 하고 싶은지 또 자기가 원하는 학교는 어딘지에 대해서 그들 그 선생님과 나누게 되고요. 또 그렇게 선생님은 어떻게 하면 자기가 원하는 공부를 원하는 학교에서 할 수 있는지 말해주곤 합니다. 요즘처럼 멘토 아니면은 롤 모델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많이 하는 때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누군가를 우리가 바라볼 수 있고 또 우리가 가고자 하는 그 길을 조금 앞서가는 그들의 삶을 따라간다라는 것은 분명 우리에게 많은 도움이 되고 또 많은 시간을 또 절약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완벽하지 않아서 정말 위하는 마음으로 조언을 해주다가도 그러한 조언이 원하는 결과를 가지고 오지 않을 때도 있죠. 또 세상은 악해서 우리의 그러한 선한 마음을 누군가를 의지하고 누군가의 조언에 귀 기울이려고 하는 그러한 우리의 마음을 악이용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는요, 우리에게 분명히 세상의 조언이 우리에게 유익함을 줄 수도 있지만 세상에는 어리석은 교훈을 말하는 사람들도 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십사 절의 말씀, 지혜 있는 자의 교훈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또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선한 지혜는 은혜를 베푸나 사악한 자의 길은 험하니라. 어, 이렇게 선한 지혜 있는 사람의 교훈이 있는가 하면 또 그러한 교훈을 통해서 어, 우리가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그러한 어, 조언들을 듣게 되는 반면에 그렇지 않은 사악한 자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 있기도 하고, 십육 절의 뒷부분에 보시면 미련한 자의 그러한 미련한 교훈도 있다라는 거예요. 지혜로운 자, 또 지혜롭지 않은 자, 의로운 자, 또 의롭지 않은 자라는 이러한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지혜로운 부모의 모습, 지혜롭지 않은 부모의 모습, 지혜로운 학생의 모습, 지혜롭지 않은 학생의 모습, 지혜로운 어, 일꾼, 또 지혜롭지 않은 일꾼, 지혜롭게 비즈니스를 경영하는 사람, 또 그렇지 못한 사람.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요, 그런 사람들의 차이는 우리의 삶 속에서 너무나도 다르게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질문해 봐야 되는 질문이 있죠. 어떻게 하면 우리는 그 지혜를, 그 선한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까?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미련한 자와 사귀면 해를 받느니라. 아멘. 지혜로운 자와 동행하는 것. 지혜로운 자와 동행할 때 우리는 지혜를 얻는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어리석은 자와 사귀면 해를 당한다. 재앙을 만나고 어려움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혜를 얻기 위해서 애써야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리고 결국에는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 우리는 지혜로운 사람의 길을, 그래서 그 지혜로운 삶에 너무나도 감사하고 너무나도 귀한 결과들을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 아이들에게 친구 잘 사귀어라. 또 우리 속담에 뭐 친구 따라 강남 간다라는 그런 속담도 있잖아요. 여러분, 주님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길을 지혜롭게 나아가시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지혜로운 삶을 살기 위해 지혜의 편에서는 지혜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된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때에 우리의 결정 하나하나가, 우리의 판단 하나하나가, 우리의 삶의 모습 하나하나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저 이 땅에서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해 다시 한번 지혜를 사모하며 지혜이신 주님의 손에 붙잡힘 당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